안녕하십니까. 이렇게 또 새벽부터 또 밭에 나왔습니다. 아래 담배나방 전용약하고 요소하고 넣고 좀 세게 쳤더만 담배나방 피해는 이제 별로 안 보이는 것 같네요. 많이 잡혔는가. 그날 밤에 쳤더만은 아침에 나오니 벌레는 없더라고요. 벌레는 뭐 죽은 벌레는 없던데 저번 먹은 거 몇 개 있고, 아니 지금 또 뭐 새로 먹은 거는 잘 안 보이네요. 잡히면 천만 다행이고, 안 잡히면 또 한 번 더 치는 기고. 그날 요소하고 설탕을 좀 섞어 넣었거든요. 요소하고 설탕을 좀 섞어 넣었더만 순무지가 그날 살짝 오는 것 같더만은 순무지 다 풀린 것 같습니다. 순무지 다 풀린 것 같고 이제 신초가 쭉쭉 뻗어나오네요. 뻗어나오면서 키도 많이 컸어요. 이틀, 이제 3일밖에 안 지났는데, 와, 거의 효과 좋네. 키가 안 큰다고 그렇게 걱정을 했더만은 요소에 설탕을 좀 때려 넣어 가지고 줬더만은 확실히 많이 컸습니다. 키도. 자, 뭐 고추도 위로 저번에는 낙과도 많이 되더만은 낙화가 되더만은 이제 뭐 새로 다 맺히죠. 저렇게 떨어지지만 하면 됩니다. 아이고, 벌레 때문에 벌레하고 완전 전쟁을 벌이는. 에이고, 이래가 벌레가 또 안 먹으면 다행인데. 와, 뛰어다. 저번에 먹은 것도 하나. 아이고, 물 들어가 엉망이. 한번 또 썰어내야 되겠네. 저번 먹은 거 빼놓고는 지금 요 한 바퀴 싹 둘러봤는데 잘 안 보입니다. 확실히 밤에 친 게 효과가 주요했는 모양이에요. 밤에 어둡고 난 뒤에. 물론 고추 일부 뭐 첫물이라 하기도 뭐 하지만 일부 좀 땄습니다. 따가 이제 사흘 지났는데, 숙성시킨 지 사흘 지났는데 오늘 그것도 말아놓고 가야 되겠네요. 건조기에 잡아 넣어놓고 가야 되겠네요. 현재까지는 안 보이니까 기분 좋습니다. 이렇게 뭐 다 맺히고 하니까는 확실히 영양제를 자주 주니까 위에도 크게 달리네요. 이렇게 커야 멋이 한 개를 따도 기분이 좋지.
현재 봐도 벌레 먹은 거는 잘 안 보이고 키는 많이 컸습니다. 아이고, 요래만 커지면 뭐 위에 달리는 거, 위에 달려야 하여튼 고추가 제대로 되거든요. 이 바보에서 분지가 쭉쭉 뻗으면은 이 위에 한 요 정도 되는 거는 수정된 거는 이제 안 떨어지거든요. 이 정도면 뭐 이어 실컷 딴다 이거. 밑에 저거 달린 거 해보이 몇 개 안 됩니다. 저거 다 해보이죠. 뭐 한 나무에 아무리 달렸다 해도 이거 뭐 제가 100개 되겠습니까? 200개가 되겠습니까? 하여튼 키케아가, 저는 키케아가 땁니다. 지금 뭐 저 혼자 쭉 뻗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벌써 제 키 다 돼갈라네. 여름만 커주면 뭐 걱정 없습니다. 신초도 뭐 잘 빠져나오네. 확실히 요소도 한 번씩 줘야 되는 모양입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